메타버스 주장도 뭐 저렇게 많이 발달도 왜 그랬어? 왜냐면 이게 문명에서 이게 내려준 순서가 그때그때 틀려서 그래. 이게 천신들이. 이제 정보화나 이제 이런 가상현실 이거는 이게 내려오긴 내려왔어. 근데 이걸 연결하고 이게 저기 정보통신 혁명이 먼저 일어나대요. 지금이 6G 시대죠. 5G 시대, 5G 시대죠. 이게 최소한 7G까지 가야 그게 기초적인 그게 이게 저기 약간 저게 뭐냐 이게 비트맵 방식은 안 되고 이게 베타 방식의 메타버스가 구현이 돼요. 왜냐면 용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게 안 돼요. 이게 메타버스, 베타버스, 베타 방식. 하여튼 이게 뭔지 처음에는 비트맵 방식은 못 가요. 지금 우리가 이거 화면 보는 게 이게 비트맵 방식이에요. 서비스가. 이게 하나하나 이게 비트맵 방식이에요. 근데 이런 형식으로 해서 서비스를 하게 되면 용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저기 3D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그러면 그 용량을 최대한 줄이면서 3D 그 서비스를 하려면 어떻게 되냐? 마치 애니메이션 같이 이렇게 구현이 돼요. 그게 벡터 방식이에요. 나중에 예전에 이제 비트맵 방식과 벡터 방식이 틀린지 강의를 한번 해봤으니까 그걸 한번 찾아서 한번 보시기 한번 권유해드려요. 그러면 7G, 이 7G 정도의 이게 저기 통신 문명이 이게 7G가 돼야 돼요. 지금 우리가 5G이기 때문에 안 돼요. 7G가 되면 굉장히 이게 저용량의 이게 3 메타버스 시장이 열려 있는 게 이게 저기 벡터 방식이 이제 비트맵 방식은 좀 뒤로 많이 가야 돼요. 굉장히 이게 용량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게 안 돼요. 자, 이게 메타, 이게 여기 보면 약간 좀 유치하죠. 이게 약간 거의 그 중간 단계에 좀 있어서 그런데 하여튼 그래요. 하여튼 처음에 이게 벡터 방식, 이게 벡터 방식으로 이게 돼요. 비트맵 방식은 안 돼, 저게. 근데 이게 지금 그게 왜 안 되냐면 7G가 이게 넘어가야 그때부터 서비스가 가능해요. 그것도 아주 원시적인 베타 방식밖에 안 돼. 근데 이 시대에는 그 7G가 훨씬 넘은 상태였고 AI 기술은 아예 발달 안 된 상태야. 실험을 할 때 천신들이 한번 요 기술, 요 문명 기술 내려오면 얘들 어떻게 반응한가 하고 이게 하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틀려요. 근데 이번 때는 그 정보통신이 지금 약간 좀 늦게 가게끔 만들어놓고 한번 AI 기술을 갖다 한번 투입을 먼저 하는 거야. 얘들이 AI를 투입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거를 해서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를 보면 이때보다도 우리 지금 현 우리가 AI 문명 우리 훨씬 발달됐어요. 이제 그거를 감안하고 보셔야 돼, 이게.
에? 다 끝났네. 아, 그래요. 뭐 왔나? 그래요. 다 한 것 같네. <laughs> 그래요. 오아시스는. 여기서 뭐 영화 내용은 뭐 저거니 다 잘 나왔으니까 이 두 가지 키워드예요. 가상현실과 화폐의 <laughs> 모든 중앙은행이 찍어놓은 지폐 화폐가 다 몰락을 해요. 하고 경제가 초토화돼요. 그런 상황에 한 시대를 갖다가 이렇게 표현했어요. 지금 우리 현재 현 문명이 지금 그 앞에 지금 비슷하게 와 있어요, 현재. 아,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이 이름 하여튼 이 저기 3D 그 메타버스 영화 요걸 통해서 한번 우리 경제도 한번 같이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대 체크, 이게 무슨 메이즈 원더인가? 뭐시기 하다 몰라. 하여튼 <laughs> 영화가 이름을 하여튼 까먹어가지고 그래요. 여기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